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네요. 이런 밤에는 왠지 옛날 생각이 많이 나죠. 어린 시절 할머니 무릎에 기대어 듣던 그 이야기들. 오늘 밤에는 그런 따뜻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며 편안히 누워서 들어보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흥부와 놀부 이야기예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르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야 비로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깊은 의미를 함께 찾아보면서 말이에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주 오래전 이야기예요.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형제가 둘 살았어요. 형은 놀부, 동생은 흥부라고 했지요. 놀부는 그 마을에서 제일 부자였어요. 논밭도 많고 집도 크고 창고에는 쌀이 가득했지요. 하지만 마음은 좁쌀만큼 작았어요. 반대로 흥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그날그날 품팔이를 해서 겨우겨우 식구들을 먹여 살렸지요. 하지만 마음만큼은 바다처럼 넓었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많이 가졌지만 나누기 싫어하는 사람, 적게 가졌지만 기꺼이 나누는 사람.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흥부네 식구들은 며칠째 굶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배가 고파서 울고 있는데 흥부는 어쩔 수 없이 형 놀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아이들이 며칠째 굶고 있어요. 쌀 한 되만, 아니 반 되만이라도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데 놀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뭐라고? 또 왔구나. 내가 게으르니까 그런 거야. 내가 왜 내 자식들까지 먹여 살려야 해? 놀부는 흥부를 문 밖으로 내쫓아 버렸어요. 추운 겨울, 눈 내리는 밤의 말이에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잠깐 생각해 보세요. 요즘 말로 하면 가족 간의 경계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형이 동생을 도와야 할 의무가 있을까요? 성인이 된 형제라면 서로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당연한 걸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과 도움을 거절하는 방법이에요. 흥부는 겸손하게 도움을 청했고 놀부는 냉정하게 거절했어요. 자, 이야기를 계속해 볼게요. 실망한 흥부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지붕에서 제비 한 마리가 떨어졌어요. 다리가 부러져서 움직일 수 없었죠. 그때 흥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신도 굶고 있는데 말이에요. 어머, 불쌍한 것. 다리가 부러졌구나. 흥부는 제비를 집으로 데려가서 정성껏 치료해 줬어요. 나뭇가지로 부목을 만들어 다리를 고정해주고 자신이 먹을 것도 없으면서 제비에게 먹이를 주었어요. 봄이 되자 제비 다리가 완전히 나았어요. 제비는 고맙다는 듯이 흥부 주변을 빙빙 돌다가 남쪽으로 날아갔지요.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의미 깊어요. 흥부는 자신도 어려운데 상처받은 생명을 돌봤어요. 요즘 말로 하면 여유가 없어도 베푸는 마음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나도 힘든데 남까지 도울 여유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흥부는 달랐어요. 가을이 되었어요. 그 제비가 다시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박씨 하나를 물고 왔더라고요. 흥부는 그 박씨를 정성껏 심었어요. 물도 주고 잡초도 뽑아주고 박이 무럭무럭 자라서 커다란 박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자, 이제 박을 따서 먹을 게 있겠구나. 흥부가 박을 톱으로 자르는 순간, 어머나! 박 안에서 쌀이 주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그것도 아주 좋은 쌀이. 다른 박을 또 자르니까 이번에는 비단이, 또 다른 박에서는 금은 보화가 나왔어요. 하룻밤 사이에 흥부는 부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흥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제일 먼저 동네의 가난한 이웃들을 도왔어요. 우리만 잘 살면 뭐해? 다 같이 잘 살아야지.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흥부는 부자가 된 후에도 자신의 본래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요즘에도 보면 어려울 때는 겸손하다가도 성공하면 달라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진짜 성공은 성공한 후에도 초심을 잃지 않는 것인 것 같아요. 이 소문이 놀부에게 들어갔어요. 뭐라고? 그 가난뱅이 동생이 하룻밤에 부자가 됐다고? 놀부는 바로 흥부를 찾아갔어요. 평소 같으면 눈길도 안 주던 동생에게 말이에요. 어이, 흥부야. 형님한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말해봐. 착한 흥부는 처음부터 끝까지 솔직하게 다 말해줬어요. 제비 다리를 고쳐준 이야기부터 박씨를 받은 이야기까지. 놀부는 생각했어요. 그렇게 쉬운 거구나. 나도 제비 다리 부러뜨려서 고쳐주면 되겠네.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 교훈이 나와요. 놀부는 결과만 보고 과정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놀부는 일부러 제비를 잡아서 다리를 부러뜨렸어요. 그리고 치료해준 다음 놓아줬지요. 하지만 이게 진심일까요? 제비를 위한 마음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욕심을 위한 계산일까요? 가을이 되자 그 제비도 박씨를 물고 왔어요. 놀부는 신이 나서 박을 심었고 더 큰 박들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하하, 이제 나는 더 큰 부자가 되겠구나. 놀부는 욕심을 내어 제일 큰 박부터 잘랐어요. 그런데 웬걸, 박에서 나온 건 금은 보화가 아니라 도깨비들이었어요. 야, 내가 바로 욕심쟁이 놀부구나. 벌을 내려주겠다. 도깨비들이 놀부의 재산을 모두 빼앗아가 버렸어요. 하루아침에 놀부는 거지가 되어버렸지요. 결국 놀부는 동생 흥부에게 가서 용서를 빌었어요. 흥부야, 형이 잘못했다. 나를 용서해다오. 흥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형님, 됐어요. 우리가 형제잖아요. 그렇게 두 형제는 사이좋게 살았다고 해요. 자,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 어른들의 시각으로 다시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로 부의 의미에 대해서예요. 놀부는 물질적으로는 부자였지만 마음은 가난했어요. 흥부는 물질적으로는 가난했지만 마음은 부유했지요. 우리 사회에서도 그렇지 않나요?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나누는 마음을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동기의 중요성이에요. 흥부는 순수한 마음으로 제비를 도왔어요. 하지만 놀부는 계산된 마음으로 제비를 이용했지요. 같은 행동이라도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요즘 말로 하면 진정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관계의 회복이에요. 놀부가 망한 후 흥부는 그를 받아들였어요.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우리도 가족이나 형제와 갈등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결국 가장 소중한 건 사람과의 관계라는 걸 이 이야기가 알려주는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성공 후의 자세예요. 흥부는 성공한 후에도 이웃을 도왔어요. 진짜 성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작은 친절의 힘이에요. 흥부가 제비를 도운 건 정말 작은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 작은 친절이 삶을 바꿨죠. 우리도 그래요. 매일매일 작은 친절을 베풀면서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우리 삶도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잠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누군가에게 베푼 작은 친절은 없었나? 내가 받은 도움은 없었나? 내일은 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흥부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요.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